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슈 이슈의 김재학.
이슈맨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슈맨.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전 가위입니다.
네.
바위입니다. 네, 네.
아, 예.
네.
오늘 지금 이제 비트코인의 분위기가 조금씩 좋아질 수도 있는 자리에 있긴 있는데, 이번 주에 좀 즐거운 이슈였으면 좋겠다는 생각 가지고 질문합니다.
조금, 네, 네. 네. 이제 과거에 있었던 거를 이제 좀, 네, 그 일주일간 있었던 걸 되짚어 보는데요.
네네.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하락이 잠깐일 수도 있겠지만 멈췄다는 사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항상 이렇지만 이제 다른 반등을 좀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열렸다는 것만으로도, 네, 좀 충분히 좀 기대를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음.
이런저런 소식들이 있었어요.
네.
지금 다루진 않겠지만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이 되게 좀 가까워졌다.
네.
네, 그 S1 그 증권신고서에 대한 구체적인 수정안을 또 조금씩 다들 제출하기 시작하면서, 과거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 수정신고서 S1 같은 걸 수정을 하고 나서 한 일주일이었나 그 정도였으면 그 후에 좀 승인이 되었으니까 7월 초, 7월 2일, 2일, 2일 그 정도 아니면 7월 초쯤으로 다들 기대를 하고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네. 그럼 일단 7월 2일 날 승인이 난다는 얘기입니까? 아, 좋습니다. 약속.
약속은 아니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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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고, 네, 아닙니다.
이슈맨이 약속했습니다.
네, 무섭네요. 어쨌든 그런 소식도 있고요.
네.
그래서 일단은 국내에서도 좀 그 가상자산 사업 이용자 보호법 시행을 앞두고 좀 뭔가 막 휙휙휙 이렇게 막 무슨 기사들이 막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네.
이런 거에서 전반적으로 좀 다뤄볼 예정입니다. 네, 첫 번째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지난 1주, 2주 정도 좀 계속 비트코인이 흔들렸었죠. 그래서 이제 코인텔레그래프가 얘기한 이제 비트코인을 흔들게 한 하락을 야기한 네 가지 약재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네.
첫 번째는 이제 마운트곡스 물량입니다. 이제 블룸버그 통신 이제 7월 달부터 본격적인 상환 절차가 될 거라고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 아마 그렇게 될 것 같긴 해요.
음. 음.
근데 이제 마운트곡스 같은 경우는 거의 무슨 뭐라고 해야 되죠? 잊을만 하면 나오는 약간 그런 전형적인, 신내나긴 하는데 이게 또 최근에 이제 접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좀 두려워하실 것 같기도 합니다.
이제 좀 신내 나는 떡밥인 것 같은데. 음. 네.
그래서 저희도 한 대여섯 번 이렇게 계속 강조해 드렸지만은 실제로는, 그러니까 시장 반응은 그렇게 하더라도 실제로 많은 분들이 우려하던 대규모의 그런 매도 물량세는 나오지 않을 것이다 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고 싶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채권자들 또한 이런 의사를 여러 번 표했습니다.
음.
그리고 조금만 더 자세하게 얘기하자면은 이미 그때 파산이 됐을 때 여러 가지 방식으로 상환하는 조건들이 있었어요.
네.
예를 들면 그 당시 100% 현금으로 정산을 받겠다.
음,
아니면 일정 부분이 현금이고 일정 부분은 코인으로 받겠다. 뭐 이런 선택지가 있었는데 그 선택지에 따라 가지고 이제 상환이 서서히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도.
네.
100% 현금 같은 경우에 거의 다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그런 상환 절차까지도 상환 즉 과정 자체가 굉장히 좀 쉽지 않고 또 이것저것 확인할 것도 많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서서히 진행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예, 그렇게 절차도 있고 해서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우려하시는 그 대규모 매도 물량 같은 경우에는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예. 저는 오히려 마운틴, 예.
그리고 예, 한 가지만 더 덧붙이자면은 제가 그 지금 뭐 몇 년 전에 있던 그, 뭐 장기 강제 장투하게 된 경우잖아요.
예.
그럼 이걸 좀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부 다 매도를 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
그냥 심리상.
강제 장투라고 하더라도 이건 장투의 개념을 넘어서서 수익률이 아득하게 올라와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굳이 지금 또 현물 ETF 나오고 시장 상황이 이제 10만 불 뭐 연말이나 내년에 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굳이라고 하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네. 네네.
뭐 이미 예, 수익률이 그냥 뭐 한 배, 두 배, 두세 배, 뭐 10배 이게 아니라 100배 이상 뭐 거의 뭐 엄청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간 타이밍에만 재면 되는 거로 보기 때문에 크게 우려할 만한 내용은 이제는 마운틴 곡스에서는 뭐 크게 우려할 만한 아니라고 보고.
그렇죠. 네네. 네네. 그렇죠. 그리고 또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은 지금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 그러니까 지금 채권, 비트코인을 받을 이제 채권자들 같은 경우에는 그 비트코인 없이도 지금까지 버텨왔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그렇게 급하지 않았다는 뜻이고, 돈이 급했던 사람들은 그 당시에 현금으로 전부 다 받았다던가, 아니면 또 그 뭐냐, 그 채권에 상환 권리를 그 포트리스 그룹이었나?
그렇죠. 음,
거기서도 또 매입을 했었어요.
그렇죠.
그 당시에 다 이 집이 넘겼고, 지금 받을 예정인 분들이 이미 말씀하신 것처럼 엄청난 수익, 기대 수익을 꿈꾸면서 이제 지금까지 이제 돈이 그렇게 급하지 않은 상황이라는 점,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아마 단일 펀드로는 최대 규모, 최대 수익률이 되지 않겠나 생각은 해요.
아, 네네, 그렇습니다.
예, 저는 오히려 마운틴 곡스보다는 사실 독일 정부, 예, 그거, 아, 그래요.
네. 아, 그 얘기를 좀 뒤에 나와서 할 건데요. 네네.
예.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이제 채굴업자들의 항복이라는 표현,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자주 나오는데요.
음, 음, 네.
아시다시피 이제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시작되고 나서 6월 동안에만 지금 3만 개의 비트코인, 그러니까 20억 달러 규모의 매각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네네.
채굴업자 측으로부터. 이 규모는 이제 올해의 이제 사상 최대치라고 하고요. 그 원인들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그 반감기 이슈로 인해서 이제 절대적인 수량 자체가 작아졌기 때문에 그 비트코인 그 채굴에 관한 수익 감소로 인해 이제 매도세가 증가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좀 이른바 좀 중소 그런 좀 버티지 못한 채굴업자들이 이제 좀 GG를 치고 이제 나가는 그런 형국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일반적인 이전에 반감기를 끼고 나타나는 가장 일반적인 형태였거든요.
네네.
예, 그게 뭐 항복이라고 표현을 하지만 사실은 이제 채굴자들이 이제 채굴 해시 레이트와 이제 반감기 거치면서 물량이 줄어들면서 사실 재투자에 대한 부분들이 필요하게 되고 채굴기도 일단 늘려야 되는 부분들도 있으니까 예, 여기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채굴했던 비용 부분들을 또 시장에서 매각을 해서 또 자산 또 투자금을 모아야 되고 이 과정이 이제 항복이라는 표현은 너무 전투적이고 사실은 분배의 과정이라고 이제 이 비트코인 생태계 네트워크 생태계가 이제 여러 단계로 퍼져나가는 최초의 분배 단계의 일반적인 형태고 이, 그렇죠.
네네. 네. 네네네. 네네. 네네. 일종의 뭔가 자연스러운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이번에는 이제 현물 ETF가 들어와 놓으니까 여기서 생긴 이제 희망회로가 많이 돌았던 부분인 거라고 보고
네. 말 그대로 이제 엄청난 변수가 실제로 작용하는 셈이니까요.
예. 실제로는 거기에 준하는 아직 조정이 제대로 안 나왔다는 생각이긴 해요.
아, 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지금 이사님께서 매일 체크를 하시죠. 그 ETF에서 좀 대규모 유출이 일어났다는 점입니다.
네.
네, 이건 뭐 짧게 얘기하자면 뭐 7거래일 연속이고요. 10억 달러 이상의 자금이 유출되었다는 점이 또 이제 비트코인의 조정세를 이제 유발했다는 거고, 마지막에 이제 독일 정부 이슈입니다.
네. 음,
이게 지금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 그러면 독일 정부가 지금 5만 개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렇죠. 생각보다 엄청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지금 그거를 일부, 그러니까는 크라켄과 코인베이스 그리고 비트스탬프 쪽으로 이제 수량 중에 일부를 이제 이체했다는 예, 이 기사가 밝혀지면서 이제 매도 비슷한 그런 압력을 받은 것 같은데 여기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5만 개의 비트코인은 2008년부터 2013년까지 이제 활동을 했던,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은 약간 뭐 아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누땡 티비처럼 그런 그 불법 복제 웹사이트 측으로부터 압수한 물량입니다.
네네. 음, 어마어마하네요.
근데 <laughs> 지금 생각해 보니까는 그 압수당한 그 운영자는 좀 약간 많이 배가 아플 것 같은데, 네.
아픈 수준이 아닌 것 같은데, 저 정도면은.
그러니까 2013년쯤에 압수를 했기 때문에 뭐 거의 11년 넘게 독일 정부는 장투한 셈인데요.
네, 네,
그 수익률이 610배라고 합니다. 그 당시 시세에 비교해서.
네.
어쨌든 그래서 지금 이제 생각보다 많은 비트코인에 대한 매도 압력을 좀 시장에 그게 좀 퍼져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근데 저는 여기서 근데 이해가 안 가는 점이 하나 있어요.
어떤 부분?
보통 뭐 미국 정부나 어떤 정부나 아니면 뭐 고래 같은 경우도 대규모의 비트코인을 이제 매수 매도하면은 보통은 이제 OTC라고 하는 장외 거래를 통해서 하거든요.
네네.
근데 독일 정부 같은 경우는 그냥 떡하니 on-chain 상으로 이렇게 거래를 해버리니까 당연히 좀 어느 정도는 좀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오히려 그게 당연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미국 법무부 측, 미국 정부 측에서도 사실 코인베이스를 통해서 매도 일부를 매도를 하고 이게 이제 테스트 과정이라고도 보고요.
네네. 네네. 압수한, 뭐, 네네. 네. 네.
시장에서 어느 정도 받아줄 수 있는지에 대한 테스트 과정이라고도 하고 사실 그런 범죄 수익금을 이제 실질적으로 비트코인을 활용할 수 있는 비즈니스 아직 이런 부분들을 활용하는 국가 단위의 풀이나 이런 부분들이 법안이 제정된 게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과정에서는 사실 이제 범죄 수익금이기 때문에 이제 압수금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시장에서 현금화 시켜서 뭘 해야 된다라고 하는 법안밖에 없을 거라 보거든요.
네.
예, 그런 상황에서 이제 물량이 많으니까 이 물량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뭐 내부적인 논의를 통해서 그렇게 매도에 대한 시장 반응, 스트레스 반응들을 보는 과정들.
네네. 그랬겠죠? 네.
그러니까 저는 이 독일의 물량이 시장에 전체 이게 풀리면서 하락을 야기한 부분보다는 사실 그렇게 봐야 몇천 개밖에 안 되거든요.
그렇죠? 네.
예. 가고 마운트곡스는 아직 나오도 안 했어요.
<laughs> 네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실제로 거래량으로 유의미하게 물량을 어마어마하게 터뜨릴 정도의 하락세를 만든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는 없다. 예.
네.
그거는 이제 이런 류의 리스크를 이제 새롭게 또 확인해야 된다는 관점에서의 방법인데 이게 시장에서는 이제 불안감은 조성할 수는 있지만 실질적인 매도 부분으로 해서 하락을 야기시키고 이게 종료를 만들어내는 의미 있는 뭔가 트리거가 된다.
그렇죠. 네.
그렇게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 물량을 뭐 자기들이 임의로 풀지도 않을 뿐더러 그게 공무원들이 일하는 방식이 예, 그냥 있다고 매도하고 이렇게 그렇게 절대 할 수가 없는 부분인 거죠.
주먹구구식으로 하진 않으니까요. 음.
그리고 그게 기록에 반드시 남아야 되기 때문에 OTC보다는 네, 일반적인 부분들이 활용이 될 수 있는 여지가 좀 있겠죠.
아, 그런 인연이 있군요. 음. 그리고 일종의 뭐 테스트라고 좀 생각을 해도 될 것 같네요.
저는 그 내용을 봤을 때 스트레스 테스트인 것 같다 정도로 봤어요.
아, 네.
규모 면에서는.
알겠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네 가지 이슈로 인해서 좀 코인텔레그래프 측에서는 이런 악재로 인해서 이제 비트코인이 흔들렸다 이렇게 좀 정리를 했고요.
음, 네.
네, 두 번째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네.
지금 7월 19일 날 가상자산법이죠. 그게 이제 시행을 앞두고 여기저기 지금 기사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좀 중요한 부분만 제가 좀 정리를 해볼 건데요.
음.
일단은 이게 정확히 말하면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죠.
네.
이 시행령의 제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해서 19일 날 이제 시행될 예정입니다. 거기서 좀 저희가 좀 주목할 내용이 있어요.
음.
첫 번째가 뭐냐면은 이제 예치금의 신탁과 관리를 공신력 있는 관리기관을 통해서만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금융위에서는 이 관리기관을 은행으로 이제 지목을 했고요.
네. 음.
이제 뭐 중소 어떤 그리고 일부 좀 악의가 있는 가상자산 사업자 같은 경우는 파산을 시켜버리고 이제 사이트를 폐쇄하고 도망가 버린 그런 케이스도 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경우는 이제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파산을 하더라도 그 예치에 관한 자료를 받아가지고 은행이 직접 예치금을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준비금이 이제 미리 어느 정도 자산이 안 되면은 사실 그 사업자를 운영할 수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네네. 무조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런 것도 있고 이제 보관하는 방법도 퍼센테이지가 조금씩 다르긴 한데 일단 일반적으로 가상자산 그러니까 코인의 70% 이상을 인터넷과 분리해서 따로 보관을 해야 됩니다.
음.
그게 이제 뭐 지급준비금과 어느 정도 연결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
네.
어쨌든 이게 공동 책임으로 이제 그 항목으로 들어간다는 점이 저희 같은 이용자 입장에서는 좀 긍정적인 소식으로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그리고 이제 이상거래 감시, 그러니까 뭐 마켓메이커나 시세 조작에 관한 그런 것도 금융기관과 가상자산 사용자가 이제 자율규제 형태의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데이터를 다 까면 좋겠는데 그것만 까줘도 예, 그 애초에 그런 부분들의 불법적인 요소는 싹 많이 줄어들 거라 보는데.
<laughs> 거기까지는 네, 네. 근데 이제 좀 모르겠습니다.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이제 불법적인 요소가 많은 부분이 얽혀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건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음,
이 부분은 좀 예민한 그런 거라서 넘어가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이런 불공정 거래 시 적발되면은 최대로 무기징역까지 이제 구형을 할 수 있으니까요.
네, 네네, 음,
처벌이 굉장히 강화된 거죠. 이 부분도 있고, 제가 지금 정리를 하지 않았지만 제가 얼핏 들었을 때 그 가상자산 사업자의 뭐 대주주까지 이제 명부를 공개하는 그런 것도 검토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음,
그리고 또한 이제 또 상장 같은 데서도 유저분들이 좀 관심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7월 19일 이후에 그 상장을 유지하는 게 적절한지 안 한지를 이제 6개월 동안 그 심사를 계속 할 거고요.
네,
6개월이 지나면 이제 3개월에 한 번씩 계속 이제 심사 유지를 할지 말지 이런 거를 좀 구체적으로 이제 좀 법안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심사 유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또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사실상 지금까지 유지했던 거래소들의 그런 기준을 크게 바꾸지는 않을 거라고 봐요.
음,
거기에 대한 비용이나 절차도 필요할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뭐 거래소들이 무슨 막 운영을 막 진짜 막 자기 마음대로 하지도 않았을 뿐더러 이런 자율 규제안이 확립되기 전에도 충분히 거래소들에서는 그 뭐 상장 폐지나 상장 유의나 막 이런 그 액션을 지금까지 취해왔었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저번 주에도 얘기했지만 뭐 김치코인 리스트처럼 해가지고 뭐 한꺼번에 상폐되거나 그런 일은 굉장히 가능성이 희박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그 이 상장 종목에 대한 제한을 두고 있는 미국 같은 경우도 뉴욕이나 이런 데서 예, 제한을 두고 있죠.
네네. 네. 굉장히 민감하죠. 네.
종목 두고 있고 일본도 좀 마찬가지 좀 스탠스를 취하고는 있어요.
네.
그러면 솔직히 거기 있는 사람들이 거래를 그 종목을 거래를 못하냐? 그렇진 않거든요. 해외에서 예, 미국을 주무대로 하지 않는 거래소에서도 충분히 거래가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이게 기존의 스탠스가 증권의 스탠스에서 좀 벗어나야 되는 부분들이 좀 없지 않아 있어요.
네.
정책 당국자도. 왜냐하면 기존에는 우리 증권은 국내 기업들이었거든요.
그렇죠. 네네.
여기는 근데 해외 프로젝트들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코인인데 그럼 통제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거래 자체도 이제 글로벌하게 24시간 이루어지니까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통제가 안 되는 거를 통제하려고 하면 결국에는 예, 부작용이 나든지 아니면 이제 후행적인 모습들, 좀 후퇴하는 모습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보다는 좀, 좀 진보된 형태가 전개됐으면 좋겠다는 생각들.
부작용이 낮겠죠. 네. 좀 더 합리적인.
예, 그렇게 전개되는 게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이 파워, 예, 실제로 암호화폐 쪽에서 가질 수 있는 파워들을 좀 더 극대화하지 않겠는가 생각들을 해봅니다.
네네. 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자 그러면은, 네.
예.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은, 그 예치금에 관한 이제 파산했을 시에도 어느 정도의 이제 예치금에 대한 보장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
네네.
그리고 이제, 네네.
그건 어서 좋다고 봐요.
그리고 이상거래 감시에 대한 그 규제안과 처벌에 대한 것도 이제 구체적으로 나오기 시작했다는 점과, 이제 뭐 상장 쪽에 좀 이슈가 있을 수도 있어도 이제 한꺼번에 걱정하시는 한꺼번에 상폐되는 그런 일은 가능성이 낮다.
음, 음, 음.
그래도 그 와중에도 이제 뭐 프로젝트 간에 이제 뭐 심사나 그런 감시 같은 건 계속 이루어질 테니까 너무 말도 안 될 것 같은 그런 <laughs> 프로젝트는 여전히 조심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상폐가 안 된다는 얘기가 아니니까요.
그렇죠. 네네.
네, 이 정도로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마지막 소식입니다. 바로 최근에 그 솔라나의 새로운 소식이 나왔어요. 이게 좀 상당히 혁신적이라고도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솔라나의 새로운 on-chain 기능입니다.
음, 네.
그 액션과 블링크라는 기능이 이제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네네.
액션이란 것은 쉽게 얘기해서 그냥 우리가 이제 웹사이트나 SNS에 간단한 링크를 통해 가지고 뭐 그 코인, 뭐 솔라나 기반의 코인이겠죠? 그런 코인들을 이제 뭐 기부도 하고 결제도 하고 뭐 투표도 하고 이제 다양한 on-chain 활동이 굉장히 쉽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음, 네.
그리고 블링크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은 블록체인과 링크의 합성어인데요.
음,
그래서 블링크라고 하는데 뭐 다른 사용자의 작업을 자신의 팔로우와 공유하는 이렇게 연결시키는 그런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게 좀 굉장히 좀 의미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봐요. 네.
하여튼 이름은 잘 짓는 것 같아.
아, 그렇습니까? 그렇죠. 액션, 블링크 뭐 이런 거 보면은 네.
네,
그러니까 저희 지금은 일단은 그 X, 그 구 트위터를 통해서 지금 진행이 되고, 그러니까 할 수 있다고는 합니다.
네,
근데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코인을 주고받고 결제를 한다는 점 자체가 우리와 같은 이제 crypto에 좀 친화적인 사람들한테는 테스트라도 좀 해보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사실 이제 저 기능에 대한 내용들만 사실 나와 있어서 사람들이 그냥 오, SNS를 통해서 송금을 할 수 있고 기부를 할 수 있네 라고 생각하는 정도로 아직 시장에서는 일반 사람들은 좀 생소할 수 있는데 사실은 저 기능이 뭐 제 이제 예전에 일했던 것에서는 저런 부분들에 대해서 선행적으로 해본 적이 있는데 실제로는 국내에서는 실패를 했던 그 부분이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네.
예, 기술적인 어려운 게 아니라 이제 법적인 테두리를 넘어서지는 못했던 부분들이 있는데 이게 형성이 되면 사실은 이제 개인 간의 결제 시장이 쉽게 열리는 상황이에요. 이전에는 어떤 쇼핑몰이든 뭔가에 디지털화되어 있는 컨텐츠를 주고받을 때 소액 결제를 할 수 있는 게 우리가 기존에는 뭔가 물건을 사고 팔고 결제를 하면은 쇼핑몰이나 이렇게 좀 규모 있는 뭔가에 이제 에스크로 같이 이렇게 예치가 돼 있는 부분들에 대한 확인들이 있어야 됐는데 사실은 그렇죠.
네. 뭐 일련의 과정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죠. 네.
예, 저 기능이 활성화되고 많이 차용이 되면 사실 내 홈페이지에도 링크를 걸어놓고 쉽게 그냥 송금 결제를 금방 할 수 있는 기능이 열린다는 게 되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커지는 부분입니다.
그렇죠. 네. 이게 사실상 블록체인 그리고 on-chain이라는 단어가 들어갔을 뿐이지 사실상 우리가 좋아요를 누르고 팔로우를 하고 그리고 결제를 하고 뭐 쇼핑을 하는 거는 굉장히 흔한 일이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코인 그러니까 블록체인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서 좀 어렵게 느낄 수도 있겠지만은 근데 그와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이미 지금 우리가 했던 어떤 액션이나 행위 같은 그런 것들을 블록체인에 입혔을 뿐이라고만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반인들 간에 코인에 대해서 아예 접해보지 못하신 분들도 이 crypto란 장벽을 좀 무너뜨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여러, 이제 아직은 좀 사람들이 그림이 제대로 안 그려질 거긴 한데, 이게 자, 활성화되면 우리가 이전에 유튜브 처음 나왔을 때 유튜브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고 누가 뭘 할지 그에 대해서 유튜브 시장이 이렇게 커질지 몰랐던 것처럼, 그럼 지금 거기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네. 네네. 그렇죠.
예, 이처럼.
그것뿐만이 아니라 뭐 유튜브 자체적으로도 뭐 상품도 내놓고 그리고 라이브 쇼핑도 하고 이런 식으로 비즈니스가 확장돼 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거기도 결제가 결국 유튜브를 통해서 뭐 슈퍼챗이나 뭐 이런 게 진행되듯이, 근데 이제 이런 레벨들이 완전히 이제 풀어져 버리는 형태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개인화되어 있는 디지털 컨텐츠의 결제 방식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이제 간편해져 버리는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지갑과 QR코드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요.
그렇죠. 그건 뭐 지금도 되는 내용인데 페이보다 더 쉬운 환경으로 이제 인터넷에서의 디지털 거래, 디지털 정보의 거래가 원활해진다는 측면에서 보면 굉장히 파격적인 움직임으로 이어갈 개연성은 있다라고 봅니다.
네. 그렇죠. 네네. 네. 리뷰 그걸 잠깐 봤는데 그래도 좀 장벽이랑 좀 넘어갈 그런 건 있는데 일단은 말씀하신 그런 비즈니스나 그런 영역들의 스타트를 끊었다는 점이 굉장히 좀 주목할 만하고요.
훌륭하다고 봅니다.
네, 네트워크가 이제 발전됐다는 소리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솔라나뿐만이 아니라 이게 성공적으로 안착이 된다 그러면 다른 뭐 이더리움이나 뭐 그런 네트워크들이 금방금방 될 거로 예상을 하기 때문에 네, 거기다 또 경쟁도 또 엄청나게 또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네. 금방 될 거예요. 예. 콜럼버스의 계란 같은 거라니까요. 달걀인가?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좀 사용자의 관심이 좀 높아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전해드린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습니다. 일단 전체 시장 분위기가 이제 조정이 마무리되고 이제 반등이 나올지를 살피는 구간에서 여러 이전에 조정 구간에서 돌던 얘기들 정리를 해주셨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국내 올해 이제 하반기에 진행되는 이제 암호화폐를 둘러싼 국내 상황들, 이 부분 이제 가상자산 보호법으로 좀 더 명확한 규제 형태들이 드러나는 측면, 이런 부분들도 이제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을 할 거예요, 당연히.
네, 그렇죠. 이런 게 없다면은 계속 불안해하면서 또 피해자들도 양산되고 하니까 무조건 거쳐야 될 그런 과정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세 번째가 솔라나 재단에서 진행되고 있는 새로운 블록체인 기능, 이런 부분들은 이제 이게 비즈니스로화되고 산업이 될 때 이게 블록체인이 가지고 있는 결제의 유용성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더 부각될 때 다양한 또 산업군에서 적용될 수 있는 여지가 커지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새로운 비즈니스 출현을 좀 가속화할 수 있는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좀 관심 가지고 보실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들 예, 오늘도 다 좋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자, 오늘 준비한 이슈 세 가지 뉴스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들은 다음 주에는 좀 시장상, 아까 7월 2일 날 뭐 약속했죠?
아, <laughs> 약속이 있는데, 잠깐만요.
약속, 약속, 약속.
그 바로 다음 날에 또 저희 녹화하는 그런 것 같은데, 네.
아, 좋습니다. 예. 뭐 어쨌든 다음 주, 이번 주와 다음 주 움직임에 좀 더 시장 분위기가 좀 좋아지기를 기대하고, 예, 저희들은 또 다음 주 시간대, 이 시간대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 주는 실시간으로 진행되겠죠?
네, 네, 오후에, 예, 그렇습니다.
예. 다음 주 아마 이슈 시간은 저녁 6시에, 수요일 저녁 6시에 생방송으로 진행될 겁니다. 예. 오늘 이렇게 녹화해서 진행되는 부분은 오늘까지고, 예, 다음 주부터는 생방으로 진행된다는 점 감안하시고 6시에 뵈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저희들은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